나야. 방금 특파팀에 왔었어? 사실 특별한 일은 없고 그냥 통상적인 업무뿐이야. 네가 가져다 준 건 과일 주스인가? 오렌지 맛이 좀 나더라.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닌 것 같던데? 아니, 딱 좋았어. 향? 난 특별히 선호하는 향은 없는데. 음. 다음에 올 땐 취재 왔다고 핑계 댈 거 없이 바로 나한테 전화해. 입구로 데리러 갈게. 참, 오늘 저녁에 시간 있어? 보답으로 내가 밥 살게. 아직 멀리 안 갔지? 주소 보내줘. 금방 갈게.